아, 오늘의 대시 바로 시작합니다. 오늘의 대시 항적이 너무 없어갖고, 네. 무료? 네. 네. 무료? 어, 음, 조금만 더 모으면 이거 살 수 있네요? 이거는 벌써 살 수 있고, 저거 보석이 없어갖고, 어, 잠깐만. 조금만 있으면 메가 상자 살 수 있는데? 메가 상자 한 번만 까볼까요? 음, 메가 상자 까보죠? 그 전, 네. 음, 안 돼. 안 되겠다. 음, 그러면, 바로 시작할게요.
Let's go kick some. Why I order? Yeah.
정말? 이거 맞으면 안 돼.
Wicked good.
게일이 되게 무서워요, 게일이. 게일이 겁나 무서워. 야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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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야, 미쳤잖아.
어? 미쳤잖아. 어. 그러면, 어, 이거는,
How do you like them apples?
일 위. 일 위 했다.
I'm wicked good.
Yes. <gasps> 백사 개야? 헐.
I'll fix this situation.
백사 개라니. 대박인걸? 음, 상점에서 뭐 살 수 있나? 야, 잠깐만. 아니, 이거 사기 아니야? 아니, 사기잖아. 아니, 봐봐요. 이거, 이거 있죠? 이건 오십 개 있죠? 오십 개? 이건, 이건 보통 오십 개 있어야지 되죠? 그러고, 이거 두 개 주죠? 두 개 주죠? 이건 삼십 개? 두 개? 아니, 이거 사기 아니야. 연동 안에
I'll fix this situation.
오, 예. 예, 진짜 쏘네. 감사합니다. 아니야.
Hey, watch out, Chowderhead!
어, 감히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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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Hey, watch out, Chowderhead!
공 맞으면 안 돼. 나 궁 맞으면 안 되는데? 어떡하지? 어, 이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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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죽으면 안 돼. 진짜 제발. 친구야. 진짜, 나 친구야 하잖아. 어? 친구야. 어, 제발 좀. 응. 응. 어, 이랬다. 지금, 오,
I'll fix this situation.
연속, 연속 두 번, 이거 했어요. 어, 쉘리 할까요?
Let's go get him.
쉘리 한 판만 할게요. 딱 한 판만. 딱 한 판,
Let's do this.
딱 한 판만 할게요. 아니, 팀원, 팀원 부활? 야, 포코 죽일까? 죽일까? 겁나 많이 먹어. 가자, 친구야. 친구? 아! 아, 궁 쓰기 전에도 죽었네? 너 삼 위 했으니까 됐지.
Let's do this.
그죠? 오, 노노노노노. 톤, 톤, 톤. 톤, 톤. 음. 얌마. 나 궁 쓸 수 있다. 어, 너? 너 나 죽, 죽이려고 했어?
오! 아, 나 죽어, 죽어요, 죽어요. 일단 여기서 죽어. 뭐, 파 있어가지고. 벽 있어갖고 죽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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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어, 나, 어, 나, 어, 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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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어, 궁 써? 써? 궁 써? 어, 궁 날라갔네? <coughs> 궁 날라갔네? 어? 셀리 무섭다. 응? 빨리 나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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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. 어. 친구야. 거기 있어. 왜 저기 있어? 어, 그래. 들켰구나. 어. 어. 들켰구나. 그럼 내가 너 안 죽여줄게. 죽이면 너무. 그래, 먹고. 쿵. 다행히 궁 쓰고. 어. 어. 그럼, 음, 그럼 여기서 안녕.